뒷짐지고 가? 누가 그렇게 가? 아빠가 그렇게 가? 뒷짐지고? <laughs> 아이고 웃겨. 아이고 우리 우리 꼬마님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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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누가 그렇게 뒷짐지고 가? 어, 전철이다 전철. 어, 빠빠해. 전철 빠빠. 어이구, 누가 그렇게 뒷짐지고 가? 아빠가? 아빠가 이렇게 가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리 지연이 그냥 저기 아저 지나간 아저씨도 이뻐 죽겠다고 하네. 아이고 이뻐 우리 지연이.